아빠? 아바바바? 어. 에이, 에이, 에이. 지우야, 지우야, 까꿍. 어, 아! 음? 음? 어, 어, 응? 아, 음. <laughs> 까르르르.
크네, 아직 그래도.
오메 이제 귀여워. 엄마마 귀여워. 아이 까꿍.
와자 와자.
지우야.
엎드려 뻗쳐.
아우.
으야. 엎드려 뻗쳐. 으야, 한 발, 한 발.
이모 해야지. 이모. 이모 하면 안 해줘. 우리 애기 안아병 생겼어. 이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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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안 하죠? 이모, 이모 계속 안고 있었는데. 어우가. 오메, 오메, 오메. 오메, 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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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 이제 안 안아주면 이제 안 돼. 안아병 생겼어, 그치? 어쩜 좋아. 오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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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성씨 집안의 장남이시고요. 게다가 단장님 혼인집 집착이니 집 주인은 소혜 씨가 사십니다.
너를 그리워하며 기나긴 어둠을 버텨내려 한다.
에이, 에이, 아, 에이, 아, 아이고, 예뻐. 우리 지후. 음, 아, 어했죠. 뭐야. 아, 아, 했죠. 아, 아. 어구, 잘 먹어. 어구, 어구. 시금치랑 고구마랑 찹쌀이지. 시금치 어구 맛있어. 뽀빠이 되겠네, 뽀빠이. 음? 아, 뽀빠이 될 생각에 신났어요. 아, 아. 어구 잘 먹어, 어구 잘 먹어. 어구 잘 먹어. 아, 어구. 아, 아. 오, 누르면 막 소리 나고 재밌어요. 도레미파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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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우, 자다 깼죠? 여기 어디예요? 여기 마장동 시장. 좀 쉬고 있어, 지금. 지우야. 지우? 지우.
지후, 무슨 포즈야 그거는? 우와, 이거 봐. <gasps> 난리 났어. 이거 봐, 이거 대창이래.
참, 곱창이랑 막창이랑.
막창이래, 막창. 곱창이랑 막창. 난리 났어. 지후, 이거 봐, 막창 처음 보지? 응.
더 넣어야 돼. 그렇게. 아빠 맘마 이제 겨우 먹어. 어?
어. 아구 이뻐. 엄마랑 통했다. 탱글탱글 귤을 잡아볼까요? 까르 까르 까르르 까르 까르 까르. 탱글탱글 귤을 반으로 똑. 탱글탱글 귤을 잘라볼까요? 냠냠냠 냠냠. 오, 혼자 책도 봐요. 탱글탱글 귤을 반으로 잘라볼까요? 주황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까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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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냐냐냐. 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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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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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르르. 지후? 공을 여기다 쇽 쇽. 공을 여기다가 쇽. 맛있어요? 응? 맛있어요? 지후. 지후 이거 뭐야? 배짜리야? 지후. 뭐해 지후야? 맛있어? 응?
코에 묻었다. 맛있어. 또 먹어. 손가락으로 만지고 있죠? 아, 그거 집으려고? 아, 그랬구나. 아.
안 먹어. 맘마?
아, 한 입만 먹어봐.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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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아유, 맛없어.
<laughs> 아구, 호박이잖아.
그치. 음?
단호박.
그치?
어?
맘마?
단호박이랑 찹쌀이에요.
먹어. 안 먹어.
아. 우와, 진짜 예쁘지, 지후야. 엄청 화려하고 예쁘다. 트리야, 트리. 가자, 이제. 이마트 오니까 신기해. 아마마마마마마. 아마마마마마. 아마마마마마마. 아마마, 아마마. 아마마. 마마마마마마. 아마마. 응? 딩가 딩가 딩가. 딩가 딩가 딩가. 딩가 딩가 딩가. 딩가. 아. 아. 어때? 어때? 맛있어? 아보카도야. 옳지. 우리 통했지? 통했지? 맘마도 통하자.
1월 5일 일요일 신생터 시청곡 뮤지컬 애니 OST로 투모로우를 준비했습니다.
맘마도 통하자. 지후야. 맘마도 통하자.
이제는 장성한 배우가 된 어려운 역할들의 어린 시절을 회상해봤습니다.
아니, 먹어.
오늘 오프닝에서 투모로우라는 영어 뜻을 설명해드렸죠.
아, 맛있다. 아, 맛있다. 아, 맛있다. 오구, 맛있다.
밤새서 투, 아침을 뜻하는 모닝과 합쳐진 단어라고요.
오구, 맛있다. 찹쌀도, 오구. 아, 찹쌀도 먹어봐.
독일어에도 아침을 뜻하는 단어 Morgen은 내일이란 뜻도 있다는데요.
지후야. 지후! 고개 숙이지 말고.
아침은 그 다음을 상징한다는 의미심장한 대답을 합니다.
아, 아. 아, 아.
아침은 새로운 빛을 맞이하는 시간이니까요.
지후의 첫 치즈. 어때?
맛있어?
앨범에서 들려드릴게요. 로널드 그로티암의.
일로 오세요. 이리 오세요. 울지 말고. 옳지, 옳지. 와, 일로 와. 어? 이리 와, 엄마 여기 있어요. 울지 말고 할 수 있어. 이리 와. 응. 이리 와. 왔지? 잘했어. 응, 잘했어.
엉덩이 딱 들어. 이렇게. 이렇게 가. 어? 이렇게 가. 지후 가. 가자.
오세요.
가자. 가자. 이렇게. 응. 이렇게.
지우야. 돌아오세요, 돌아오세요. 오. 어. 이리 와. 이리 와. 빨리 와. 이리 오세요. 아. 어. 어. 아니야. 얼른 와. 여기 어디야? 친구 집 왔지? 떡뻥 먹어봐. 지우의 첫 떡뻥. 뭐지 이게? 응. 이거 봐, 먹어봐. 맛있어? 맛있어? 응?
옛날 거.
지우야, 친구 만졌어?
에이.
<laughs> 어, 아이 예쁘다 해줘.
친구 예쁘다 해줘.
친구, 아이 예쁘다.
리리리리리.